안녕하세요. 세별널스의 이보람입니다. 오늘은 면접 꿀팁을 전수받으러 왔는데요. 누굴 만나 뵈러 갈지 궁금하시죠? 저도 궁금합니다. 만나 뵈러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원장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면접 꿀팁을 받으러 왔는데요. 먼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어, 저는 새내기 원장입니다. 벌써 <laughs> 사 개월이 지나서 새내기라고 하기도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아직은 새내기 딱지는 못 받았습니다. 어, 뭐 면접이라는 거는 뭐 실력을 보는 건 아니죠. 음, 어떻게 보면 어, 지식이나 술기나 이런 거는 뭐 다 시험 보고 다 테스트가 되고 점수화 돼 있으니까 면접에서는 생각하는 거, 그 다음에 태도, 이제 이런 것들의 측면을 뒤져볼 건데, 음, 어떻게 보면 자기가 왜 간호사가 됐고, 간호, 간호 업무를 통해서 어떻게 자기를 실현해 나가고 완성해 나갈 거냐 하는 생각이 또렷한 사람, 태도 면에서는 자기 자신에 대한 태도, 환자에 대한 태도, 동료들에 대한 태도, 팀과 병원의 리더십 관련해서 그런 분들에 대한 태도, 뭐 이런 거를 보겠죠. 근데 이제 그런 측면에서는 소극적인 것보단 적극적인 측면이 좋은데, 꾸며 말해도 소용없어요. 하나 물어보고 다음 거 물어보면 다 뽀록 나요. 그래서 어, 미리 생각하고 오세요. 그리고 어, 본인의 생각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미리 마음속에 꼭꼭꼭꼭 박아놓고 오셔서 면접을 보시면 아마 만점을 바, 만점을 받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아, 진짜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어, 병원 문화와의 핏이에요. 잘 맞느냐. 이 병원에서 뭘 중요하게 생각하지? 에, 힌트. 그 유튜브 동영상 많이 보시면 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거기 답이 있을 겁니다. 열심히 읽어 쳐다보시고 그러고 오시면 만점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화이팅!